이게 진짜 입 터짐 방지용 입막음템입니다. 바로 여드름 면제권 스프레이. 아이 makeup의 퀄리티가 달라집니다. 이것만 뿌리면 사람들이 향수 못 뿌린 거냐고 그렇게 물어보는 거예요. 이천이십사 년 최고의 소비로 꼽고 싶어요. 이 이불이 진짜 미쳤어요. 그냥 바로 꿀잠 가버려. 안녕 위니들, 윤이든입니다. 여러분 진짜 오랜만에 소비일기인 것 같은데 제가 저번 오월, 유월 소비일기에 이어서 칠월, 팔월 소비일기를 가지고 왔습니다. 또 이번에 제가 소비한 것 중에 너무너무 마음에 들고 제 삶의 질을 수직 상승시켜주면서 신박한 제품들로만 열 가지를 구성해봤어요. 정말 다양한 카테고리 제품들을 가지고 왔으니까 오늘 영상도 여러분들에게 많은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고 그럼 바로 소비일기 시작해볼게요. 첫 번째 제품은 바로 먹을 걸로 Let's get it 해보려고 하는데요. 바로 델라페 제로 헤이즐넛 향 아메리카노입니다. 이거는 아직까지 안 드셔보신 분들은 살짝 손해를 봤다라고 말할 수 있을 정도로 진짜 너무너무 맛있는 제로 아메리카노거든요. 저는 평소에 그렇게 커피를 즐겨 마시는 편은 아니고 많이 먹어도 일주일에 한 한두 번 정도 먹는 편인데 제 친구가 너 제로 헤이즐넛 향 먹어봤냐고. 이게 진짜 진짜 달콤한 아메리카노인데 당류가 제로에다가 칼로리도 거의 제로에 가깝다고 해가지고 에이 그런 게 어딨어, 뭐 제로면 맛없겠지 하고 딱 구매해서 먹어봤는데 진짜 너무 단 거예요. 아니 도대체 어떻게 이렇게 만든 거지 싶더라고요. 근데 제가 그 이후로 이 맛에 중독이 돼가지고 이거를 일주일에 한 세네 번 정도는 사 먹고 있습니다. 그 정도로 이게 진짜 너무너무 맛있는 달콤한 헤이즐넛 아메리카노인데 당류는 제로에다가 칼로리는 십오 칼로리밖에 안 해가지고 다이어터 분들에게 진짜 너무 추천하는 제품이에요. 이거를 먹으면 이게 진짜 너무너무 달달해가지고 간식을 먹고 싶다는 욕구가 사라져요. 이게 진짜 입 터짐 방지용 입막음템입니다. 그 정도로 정말 정말 단데 양도 많아가지고 다이어터 분들 간식 먹고 싶을 때 이거 드시는 거 추천을 드리는데 사람마다 이게 약간 제로 맛이 느껴진다. 제로 특유의 에리스리톨 맛이 느껴질 수도 있는데 이걸 먹었는데 그 맛이 너무 많이 느껴진다면 요거 똑같은 버전으로 sweet 맛도 있거든요. 그거는 조금 덜 달지만 에리스리톨 맛이 훨씬 덜 나가지고 그것도 먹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거 진짜 달달한 거 좋아하는 다이어터 분들 꼭 드셔보셔야 됩니다. 다이어터 분들에게 빛과 소금이에요. 다음 제품은 브리오테크의 하이포 아염소산 스프레이입니다. 이게 지금 외국에서는 정말 유명한 제품이에요. 틱톡에다가 이 제품을 치면은 진짜 많은 영상들이 나오는데 한국에서는 사용하는 사람이 거의 없어가지고 이거에 대한 정보가 하나도 안 나오거든요. 그래서 제가 직구를 해가지고 선두주자로서 가지고 왔습니다. 그래서 이게 어떤 제품이냐, 저는 이거를 여면권 스프레이라고 부르고 싶은데요. 바로 여드름 면제권 스프레이. 그게 무슨 말이냐면 이 스프레이 안에는 하이포 아염소산이라는 성분이 들어가 있어요. 이게 영어로는 hypochlorous acid라는 성분인데 이게 굉장히 antibacteria적인 성분이에요. 우리가 보통 여드름이 나는 이유가 이 모공에 피지, 기름, 박테리아 같은 게 막 꽉꽉 들어차 있는데 그 위에 각질이 쌓여가지고 이게 제대로 배출이 안 됐을 때, 모공이 막혔을 때 여드름이 나는 거거든요. 그럴 때 이 제품을 사용을 해주면은 여기 안에 있는 hypochlorous acid라는 성분이 박테리아랑 싸워가지고 이제 여드름이 안 나게 만들어주는 거죠. 그래서 여드름 때문에 고민이신 분들은 이 성분이 들어간 미스트를 좀 사용해보시는 걸 추천드리고 싶어서 가지고 왔는데 이 미스트 사용 방법이 또 정해져 있어요. 이 사용 방법을 잘 지켜주셔야 여명권 효과, 여드름 면제권 효과를 확실하게 보실 수가 있는데 일단 이 스프레이는 얼굴이 축축할 때 뿌리는 스프레이가 아니에요. 그래서 얼굴에 물기가 있는 상태에서 뿌린다거나 스킨케어를 방금 막 한 상태에서 뿌리면 안 됩니다. 그럼 언제 뿌려야 되냐? 세수를 하고 나와서 물기를 다 닦아내준 다음에 뿌리면 되고요. 그리고 스킨케어를 한 다음에 뿌리고 싶다 하면은 스킨케어가 다 흡수되었을 때 이십, 삼십 분 후에 이 스프레이를 뿌려주시면 됩니다. 그 이후에는 수시로 뿌려주시면 되는데 뭐 운동을 가기 전이나 운동을 갔다 와서나 아니면 마스크를 뭐 썼다가 벗었을 때나 얼굴이 찝찝할 때나 수시로 뿌려주시면 되는데 너무 자주만 안 뿌려주시면 되고 제가 맨날 화장하고 난 이 위에도 잘 뿌려주거든요. 근데 화장이 막 들뜨거나 뭉치거나 그러지도 않더라고요. 여드름이 진짜 고민이시라면 한번 꼭 써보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다음 제품은 메디힐 마데카소사이드 마스크팩과 듀이트리 열감진정 쿨링 마스크팩입니다. 방금 보여드린 제품이 여드름을 방지해주는 제품이었다면 이 마스크팩들은 이미 난 여드름을 빠르게 진정시켜주는 마스크팩이에요. 일단 이 듀이트리의 열감진정 쿨링 마스크 같은 경우에는 리뉴얼 전 버전도 제가 진짜 저의 인생 마스크팩 일 등으로 뽑을 정도로 진정 효과가 너무 좋았거든요. 근데 이 리뉴얼된 마스크팩은 개인적으로 제가 느꼈을 때 진정 효과가 세 배는 더 강력해져가지고 진심 하루 만에 피부가 다 돌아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너무 충격을 받아가지고 그때 이후로 쟁여놓고 쓰고 있는 마스크팩입니다. 그냥 다음날 피부가 너무 좋아져 있어가지고 내가 피부가 안 좋았던 게 꿈이었나 싶을 정도로 정말 진정 효과가 너무너무 좋습니다. 그 다음 메디힐 마스크팩 같은 경우에는 요거는 완전히 빠르게 진정 효과를 보여준다기보다는 피부를 완전히 힐링하게 해주는? 비유를 해보자면 내 피부가 바쁘다 바빠 현대사회에서 막 찌들어 있다가 이 마스크팩을 해주면은 엄청 공기가 좋은 숲속에서 이렇게 가만히 누워서 좋은 공기 맞으면서 자연을 느끼면서 힐링하고 있는 그런 느낌이랄까? 그래서 이 마스크팩을 하고 난 다음날 피부를 보면은 피부가 전체적으로 되게 온화해져 있고 특히 붉은기가 되게 많이 없어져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것도 진짜 너무너무 마음에 들어가지고 쟁여놓고 쓰고 있는 마스크팩입니다. 둘 다 끈적이는 마스크팩도 아니고 수분을 잘 채워주는 마스크팩이어서 잘 사용하고 있는데 저의 응급진정 루틴은 어떻냐면 일단 피부가 뒤집어졌을 때 첫째 날에는 이 열감진정 쿨링 마스크팩을 사용해줍니다. 다음날 이 메디힐 마스크팩을 사용해주는 거예요. 뭐 거의 이, 삼 일 만에 피부가 완전 좋아지는 거죠. 그래서 피부가 좀 자주 뒤집어진다거나 빠른 진정 효과를 보고 싶으신 분들은 이 두 개 마스크팩 꼭 사용해보세요. 정말 제가 쟁여놓고 쓰는 저의 인생 마스크팩입니다. 다음 제품은 핫핑킨 속눈썹과 필리밀리 속눈썹입니다. 다음은 제가 구매하고 나서 너무너무 만족한 진짜 makeup 퀄리티를 확 올려준 속눈썹 두 개를 가지고 왔는데요. 일단 이 필리밀리의 속눈썹 같은 경우에는 정말 정말 자연스럽게 한 올 한 올 이렇게 두세 가닥이 연결되는 형태를 띠고 있어요. 길이는 구 밀리미터로 단일 길이로 나왔고 이 제품의 가장 큰 장점은 이 속눈썹 대부분이 진짜 진짜 얇고 투명하게 나와가지고 이 점막 부분에 붙였을 때 정말 착 하고 붙고요. 시간이 지나도 눈이 하나도 안 불편해요. 내가 속눈썹을 붙인 건지 안 붙인 건지 구분이 안 갈 정도로 이 이물감이 하나도 안 듭니다. 그 정도로 너무 자연스럽고 편한 속눈썹이고 두세 가닥이 연결되어 있다 보니까 속눈썹을 세 개 정도만 붙여도 풍성하게 연출이 가능하거든요. 그래서 그게 진짜 너무너무 최고인 속눈썹인데 하나 단점은 이 길이가 구 밀리미터 단일 길이로 나왔다는 거. 저한테는 이 구 밀리미터가 조금 짧아요. 저는 보통 십일 밀리미터 정도를 쓰는데 구 밀리미터를 쓰니까 좀 짧아가지고 이 마스카라로 길이를 연장시켜줘야 되는 게 좀 불편하더라고요. 그 다음은 핫핑킨 제품인데요. 핫핑킨 제품은 이렇게 길이가 두 가지로 나와 있어요. 하나는 십일 밀리미터, 십이 밀리미터, 십 밀리미터가 혼합되어 있는 거고 또 하나는 구 밀리미터, 십 밀리미터, 팔 밀리미터가 혼합되어 있는 거거든요. 이 제품의 가장 큰 장점은 뭐냐면 일단 이 제품도 대가 얇게 나오긴 했는데 이게 한 세네 가닥 정도가 연결이 되어 있거든요. 근데 이거는 속눈썹에 붙이잖아요. 그럼 마스카라를 안 해도 돼. 그러니까 마스카라를 안 해도 될 정도로 이거 자체의 모양이 너무너무 예쁘고 화려해가지고 이거 그냥 띡 붙이고 나가면 됩니다. 그래서 makeup 퀄리티도 수직 상승하고 makeup 삶의 질도 수직 상승한 제품인데 이 제품의 유일한 단점은 이 대가 아까 필리밀리 제품보다는 조금 두껍게 나와가지고 이걸 오래 붙이고 있잖아요. 그러면 살짝 눈이 불편합니다. 그래서 이 둘 다 모두 추천드리는데 나는 자연스러운 거, 편한 거가 좋다 하시면은 필리밀리 추천을 드리고요. 나는 마스카라 안 해도 되고 그냥 띡띡띡 붙이고 나가면 되는 화려한 그런 속눈썹을 원한다 하시면은 이 핫핑킨 제품 추천드립니다. 이거 진짜 개추천! 아이 makeup의 퀄리티가 달라집니다. 다음 제품은 나르카 하드픽스 헤어 마스카라입니다. 다음은 오늘 보여드리는 마지막 화장품 제품인데요. 바로 헤어 마스카라거든요. 이건 워낙 유명해서 아시는 분들이 많을 것 같은데 제가 지금 앞머리가 이렇게 굉장히 적은 숱이 있잖아요. 근데 저의 이런 앞머리를 보고서 어떻게 앞머리 스타일링을 하시는 거냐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근데 저는 그냥 간단하게 앞머리 숱 조금 잡고 자른 다음에 그냥 고데기 하고 이 하드 마스카라로 고정시킵니다. 그러면 그냥 이렇게 계속 고정이 되어 있어요. 저는 원체 앞머리 숱이 많은 게 안 어울리는 사람이어가지고 항상 이렇게 시스루뱅을 하고 다니는데 시스루뱅이 안 좋은 점이 뭐냐면 바람이 불면 다 날아가 버린다. 이 바람이 불면은 뒷머리랑 앞머리랑 섞여가지고 앞머리가 어디 가는지 잘 모른다. 이게 굉장히 큰 단점인데 이 나르카 하드픽스 마스카라를 사용하니까 이 앞머리가 딱 이렇게 고정이 되어가지고 이 바람에 머리가 날려도 이렇게 툭툭툭툭 털어내주면 앞머리가 다시 돌아오더라고요. 고정이 진짜 너무너무 잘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는 제가 구매하고 나서 밖에 나갈 때는 그냥 무조건 항상 쓰고 있는 제품이에요. 이거를 안 쓰면 앞머리가 실종이 되어버리기 때문에 매일 쓰는 제품입니다. 이거 사용 방법은 진짜 간단한데 이거 앞이랑 뒤에 브러쉬가 달라요. 그래서 본인이 원하는 브러쉬로 앞머리를 쓸어주면 되는데 저는 보통 이렇게 마스카라처럼 된 브러쉬를 사용합니다. 이걸로 앞머리를 잡아주고 그냥 한번 슥 쓸어주면 돼요. 쓸어주고 모양을 한번 찹찹 이렇게 잡아주면 이 상태로 고정. 제가 여름에도 이걸 사용하고 진짜 습하고 더운 나라로 해외여행을 갔을 때도 이걸 사용했는데 비가 오지 않는 이상은 잘 안 풀리더라고요. 그래서 이거 진짜 물건이다. 시스루백 앞머리 있으신 분들은 무조건 쓰셔야 된다. 근데 이게 버전이 두 개가 있는 걸로 아는데 이게 하드 버전이거든요. 근데 확실히 하드 버전이 고정력이 좋습니다. 그래서 저는 일반 버전보다는 하드 버전을 더 추천드려요. 다음은 이솝 오드 perfume 로즈입니다. 이 향수가 제가 제일 최근에 구매한 향수인데 지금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진짜 많이 썼거든요. 제가 집에 향수가 정말 많아가지고 이렇게 향수를 빨리 쓰기가 쉽지가 않은데 요즘에 이것만 뿌려요. 그 정도로 가을에 너무 찰떡콩떡인 향수이고 이것만 뿌리면 사람들이 향수 못 뿌린 거냐고 그렇게 물어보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가을 향수로 요거 한번 들여보시는 게 어떨지라고 생각을 해가지고 가지고 왔는데요. 이름이 로즈여가지고 장미향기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을 텐데 장미향기는 장미향기인데 뭔가 플로럴한 느낌의 러블리한 장미향기가 아니라 살짝 우디한 향기도 들어가 있고 흙내음도 들어가 있고 스파이시한 향기가 섞여져 있는 그런 딥한 장미향입니다. 저도 사실 이런 장미향은 처음 맡아봐가지고 처음엔 엥? 이게 뭐지 싶었거든요. 근데 이게 잔향이 너무 좋은 거예요. 처음에 그 스파이시하고 우디하고 흙내음 나는 게 점점 점점 사라지면서 약간 요가 수련원에서 맡을 것 같은 aromatic한 향기로 변합니다. 향기가 되게 독특하죠. 그래서 저도 이걸 구매하고 나서 잘 뿌릴까 싶었는데 그 마지막에 나는 aromatic한 향기가 너무 중독적이어가지고 계속 이걸 뿌리게 되더라고요. 그리고 이게 향기가 조금 무거운 편이다 보니까 가을이랑 겨울에 잘 어울리는 편인데 그러다 보니 지속력이 좋아요. 그래서 이거를 뿌리고 나가잖아요. 그럼 무조건 그날 만나는 사람들이 향수 못 뿌린 거냐고 물어보는 거예요. 뭔가 딱 맡았을 때 어느 특정 브랜드가 떠오른다기보다는 딥티크인가? 르라보인가? 이솝인가? 이렇게 세 가지 브랜드가 좀 섞여서 떠오르는 그런 향이에요. 저는 이 향기를 뿌린 사람을 한 번도 못 봤을 정도로 정말 흔하지 않은 특별한 향수이기 때문에 더더욱 추천드립니다. 다음 제품은 위드업 썸머 킨더 하프 부츠입니다. 짜잔! 여러분, 다음은 부츠입니다. 가을하면 빠질 수 없는 게 바로 이런 스웨이드로 된 부츠잖아요. 그래서 저도 이렇게 진한 브라운 색상의 스웨이드 부츠를 구매했는데 만족도가 너무 커가지고 여러분들에게 꼭 추천드리고 싶었습니다. 제 최근 가을옷 하울 영상을 보시면 이 부츠를 항상 신고 나올 만큼 코디 활용도가 너무너무 높은 제품이거든요. 제가 이 부츠에 만족하는 이유가 뭐냐면 일단 첫 번째 컬러가 너무 예쁘게 빠졌어요. 너무 붉은 브라운 컬러도 아니고 너무 초록 색상의 카키 컬러도 아닌 그 중간에 미디움 톤을 되게 잘 잡아내가지고 되게 여러 가지의 가을 옷들이랑 코디하기가 되게 좋아가지고 일단 컬러 면에서 너무 만족을 했고요. 두 번째는 이게 하프 기장의 부츠예요. 근데 이런 하프 기장의 부츠 잘못 기장을 구매하면 오히려 종아리가 좀 두꺼워 보일 수 있단 말이죠. 근데 저도 좀 종아리 쪽이 두꺼운 게 고민이어가지고 혹여나 이걸 구매해가지고 신었는데 종아리 아래 부각되어 보이면 어떡하나 싶었는데 일단 부츠 길이가 너무 짧지 않아가지고 다리가 두꺼워 보이지도 않았고요. 너무너무 좋았던 건 여기 이 부분이 되게 넓어요. 이 종아리 부분이 되게 넓게 나와가지고 신어줬을 때 이 종아리 부분이 헐렁헐렁하니까 약간 상대적으로 종아리가 되게 말라 보이더라고요. 그 점이 너무 마음에 들었어요. 제가 종아리가 좀 두꺼운 편이어가지고 부츠를 고를 때 이 부분 통이 넓냐 안 넓냐가 진짜 중요하거든요. 통도 진짜 널널하고 게다가 이거 굽이 삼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되거든요. 키장녀인 제가 요거를 신으면 백육십이 딱 되는 그런 정도여가지고 굽도 아주 very nice. 여러모로 디자인도 그렇고 컬러도 그렇고 굽도 그렇고 여기 종아리 부분도 그렇고 그리고 착화감 또한 너무 마음에 들어가지고 이번 가을 부츠로 진짜 추천드리는 제품이에요. 이번 가을 진짜 주구장창 신을 것 같은 부츠예요. 다음 제품은 미우미우의 가죽 보백입니다. 짜라란! <laughs> 여러분 너무 많이 보셔가지고 지겨우실 수도 있는데 저의 애착 가방이 되어버린 미우미우 가방 소비일기 빠질 수 없다. 일단 이 가방은 제가 구매할까 말까 굉장히 고민했는데 그 이유가 뭐냐면 이 가방 모양이 굉장히 무난하잖아요. 근데 가격이 사백오십만 원이었나 사백팔십만 원이었나 가격이 사실 좀 말이 안 된다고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그래서 아니 이 가방을 그 가격에? 라는 생각을 했지만 결국엔 새벽에 계속 아른거려서 카드 슬래시를 해버리고 말았는데요. 구매하고 나서 진짜 이미 뽕 뽑았어요. 저는 그냥 밖에 나가면 무조건 이 가방 메고 다닙니다. 제가 이 가방을 왜 이렇게 잘 샀다고 생각을 하냐면 이게 가방 크기가 일단 엄청 크고 제가 쓰는 게 맥북 십삼 인치 에어거든요. 근데 그 에어가 정말 쏙 하고 들어가요. 저는 항상 이동할 때 일을 좀 많이 하는 편이어가지고 노트북을 항상 가지고 다니는데 제 십삼 인치 에어가 여기 쏙 하고 들어가니까 이 가방을 항상 들고 다니게 되더라고요. 그리고 얘가 진짜 진짜 탄탄해요. 그냥 막 이렇게 던져도 막 스크래치도 안 나고요. 심지어 저는 안에 이너 백도 안 넣고 다니거든요. 그냥 완벽 그 자체 내추럴한 맛으로 잘 들고 다니는 그런 가방. 그래서 이거는 구매를 할까 말까 고민을 한다. 그런 분들은 진짜 무조건 그냥 구매를 하시라. 고민은 배송만 늦출 뿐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고 명품백 중에서 보부상백을 찾으셨던 분들에게 이 가방을 추천드리고 싶어요. 저는 명품백을 구매할 때 제일 중요하게 보는 게 자주 들 수 있냐거든요. 비싼 만큼 자주 들고 다녀야 된다고 생각하는데 얘는 지금 제가 후드 집업 입은 거에도 너무너무 잘 어울리죠. 얘가 되게 꾸민 옷에도 잘 어울리고 이런 캐주얼한 옷에도 잘 어울리고 아무 옷에나 다 잘 어울리는 가방이고 특히 지금 이런 가을 시즌에 정말 베스트인 가방이에요. 저는 진짜 이거는 올해 이천이십사 년 최고의 소비로 꼽고 싶어요. 다음 제품은 바로 라튤립 체온 조절 이불과 매트입니다. 여러분 <laughs> 제가 이거를 이렇게 가져왔는데요. 이거 실제로 제가 지금 덮고 있는 이불인데 이 이불이 진짜 미쳤어요. 그냥 바로 꿀잠 가버려. 근데 참고로 말씀드리자면 이 이불은 제가 이 이불을 갖고 싶다고 친구한테 말해가지고 친구가 생일 선물로 사줬어요. 근데 제가 이 이불을 써보고 나서 너무너무 만족시려워가지고 매트를 추가 구매한 거거든요. 근데 둘 다 너무 보여드리고 싶어가지고 가져왔다는 점. 제가 이 라튤립 이불을 어떻게 알게 되냐면 제가 팔로우 하시는 분이 이 라튤립 이불밖에 안 쓴다고. 이 라튤립 이불이 체온 조절이 되면서 이 바스락바스락 거리는 게 그냥 진짜 호텔 이불 부럽지 않다고 해가지고 이제 이 이불을 구매한 건데 이게 컬러가 되게 여러 가지가 있거든요. 얘가 앞쪽이랑 뒤쪽이 양면으로 되어 있어요. 그리고 재질도 다르거든요. 여기 겉에 있는 민트 색깔은 살짝 바스락바스락 거리는 그런 재질이고 여기 뒤쪽에 있는 스트라이프 재질은 굉장히 부들부들 기분이 너무 좋아지는 그런 재질이에요. 실제로 제 친구들이 저희 집 놀러와서 잠을 잘 때 이불 만져보고 와, 이불 너무 좋다고, 잠이 너무 잘 온다고, 이 이불만 생각하면 잠이 쏟아질 것 같다고 했을 정도로 이 이불이 진짜 부드럽고 엄청 가벼워요. 근데 이게 체온 조절 이불이라고 되어 있는데 이게 무슨 말이냐면 겨울에는 이걸 덮으면 따뜻하고요. 뭔가 좀 선선한 봄이랑 가을에는 요거를 딱 덮으면 너무 덥지 않게, 그렇다고 너무 춥지 않게 체온 조절을 해준다. 약간 그런 이불이라고 해요. 근데 제가 실제로 여름에도 이거를 덮었거든요. 저는 사실 더위를 많이 타는 편이 아니어가지고 이걸 덮은 거긴 한데 이걸 덮었을 때 막 완전 덥다 이런 생각이 안 들었었는데 요즘 또 추워질 때 이걸 덮으니까 따뜻하더라고요. 그리고 추가 구매한 그 매트도 되게 푹신푹신하고 컬러도 크림 색상으로 너무 잘 빠져가지고 둘이 아주 찰떡콩떡이에요. 이거는 자취하는 분들에게도 추천드리고 싶고 신혼부부에게도 추천드리고 싶고 그냥 모든 분들에게 추천드리고 싶은 이불입니다. 그리고 디자인도 너무 예쁘지 않나요? 정말 제 인생 이불이에요. 마지막 제품은 바로 비즈입니다. 최근에 생긴 저의 취미가 있는데 그게 바로 비즈 팔찌 만들기, 비즈 목걸이 만들기예요. 그래서 제가 이십만 기념 구독자 이벤트로 제가 직접 만든 비즈 팔찌를 드렸을 만큼 제가 비즈 팔찌 만드는 거에 푹 빠져 있는데요. 그래서 비즈 재료 막 사다 보니까 요아정 토핑 추가하는 것처럼 한 오억 정도 쓴 것 같은데 전 진짜 너무 만족하는 소비입니다. 제가 비즈 만들기를 하게 된 계기가 뭐냐면 저는 사실 취미가 별로 없었거든요. 저는 그냥 뭐 항상 일하고 일 안 하고 있을 땐 그냥 잠자고 그냥 뭐 티비 그냥 무료하게 보고 뭐 요 정도? 그냥 소소한 취미가 있다면 피크닉 가기 요 정도였는데 제 친구가 집에서 비즈를 만드는 거예요. 근데 그게 너무 재밌어 보여가지고 친구 집에 하루 가서 비즈를 만드는데 이 비즈를 만들 때만큼은 아무 생각을 안 하게 되더라고요. 시간도 진짜 빨리 가고 그거에 집중하는 그 순간만큼은 저한테 너무 힐링이었어가지고 안 되겠다, 비즈를 취미로 해야겠다 해가지고 제가 동대문이랑 그리고 사이트에서 비즈를 엄청 많이 사기 시작했거든요. 그래서 제가 본격적으로 비즈 만들기를 취미로 하게 되었는데 이 비즈 만들기 취미가 좋은 점이 뭐냐면 일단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거 만드는 순간만큼은 잡생각이 없어져요. 그래서 평소에 막 걱정이나 고민이 많거나 잡생각이 많으신 분들 있잖아요. 그러신 분들은 한 번씩 그냥 깨끗이 생각을 리셋하기에 너무 좋은 취미예요. 그리고 두 번째는 이게 취미가 다 끝나면은 결과물이 나옵니다. 비즈 팔찌나 비즈 목걸이나 키링이나 이런 결과물이 나오니까 굉장히 뿌듯해요. 그리고 이제 주변 사람들한테 선물했을 때 주변 사람들이 좋아하는 그 모습을 보면서 저 또한 너무 뿌듯해져가지고 전 진짜 비즈 팔찌 만드는 거 비즈 취미로 너무 추천드려요. 그래서 이 비즈는 제가 칠, 팔월에 비즈를 이만큼 샀다라는 걸 보여드리는 것도 있지만 뭔가 취미를 어떤 걸 해야 될지 모르겠다, 뭔가 팍팍한 삶의 변화를 좀 주고 싶다 하시는 분들에게 정말 정말 추천드리는 취미여가지고 보여드리는 겁니다. 네, 여러분 이렇게 알차다 알차, 신박하다 신박해, 미쳤다 미쳤어 칠, 팔월 소비일기 보여드렸는데요. 오늘 보여드린 제품들은 만족도가 너무 높은 제품들이고 제 몸에 착 붙어있는 제품들이자 맨날 쓰는 제품들이자 여러분들이 꼭 한번 써봤으면 하는 제품들이에요. 그래서 진심을 담아 영상을 만들어봤는데 오늘 영상도 여러분들에게 많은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고요. 오늘 영상도 봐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드립니다. 그럼 우린 다음에 반짝반짝한 영상으로 만나요. 그럼 안녕!